안녕하세요, 당진아재입니다. 이렇게 전동 손수레 카트를 만들고자 할 때 이렇게 얘들은 그렇게 의자까지 달아서 이렇게 파이프를 요래 각 잡아놨네요. 이렇게 전동 이렇게 3륜 이렇게 여기 어차피 전동 3륜차 비싼 것도 있지만 작은 3륜 카트 손수레를 이렇게 만들고 싶을 때 이렇게 또 만들었네요. 이렇게 자기 입맛대로 사과 같은 거 나를 때 이렇게 만들거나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을 때, 이런 식으로 만들고 싶을 때인데 조금 저렴하게 만들고 싶을 때 조금 후달리지만 요런 거 쓰시면 됩니다. 얘를 쓰시면 됩니다. 얘를 쓰시면 돼요. 그 다음에 옵션에는 보통 보시게 되면 옵션은 몇 가지가 있냐 봐드릴게요. 이렇게 대우 길이는 일단 드럼으로 이렇게 돼 있고요. 잘라서 맞춰드리고, 그 다음에 500W, 1300W, 1000W, 미션 중간 미션은 없습니다. 850W, 750W인데 기어 미션은 미션에 추가 미션은 없고요. 일반 저렴하게 이렇게 들어가는 건데 한 300km 정도는 움직일 수 있을 겁니다. 헤링본 타이어 2개 들어갔고 드럼 브레이크에다가 그렇게 들어갑니다. 하스프링 이런 거 없고요. 자기 입맛대로 이렇게 작게 이쁘게 폭을 맞춰서 너비에 맞게 맞춰서 이렇게 운영해서 쓰실 분들한테는 좋은 방안이 됩니다. 뒤에 바퀴 넣고 바퀴 넣고 앞쪽에는 시중에 캐스터를 사든지 아니면 요 뭉치를 사서 넣으시면 되는데 뭉치가 딸려 있습니다. 옵션에 보면 없는 게 있고 딸려 있는 것들도 없네요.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미지상은 뒷대우만 있습니다. 뒷대우만 있다. 뒷대우만 있고 핸들은 나중에 추가로 구입을 해야 된다. 저희 사이트에 핸들이 있습니다. 당진아재였습니다.